지쿠악스에 나오는 붉은 건담 조립 완료해봤습니다. 아, 대단하네요, 반다이. 이제는 HG가 HG가 아니게 돼버렸습니다. 지쿠악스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특히 머리 조립할 때 오밀조밀한 RG 같은 부품들이 보이지도 않는 것들이 막 들어가거든요. 그거 충분히 똑같이 구현돼 있고 비트가 지금 두 개만 들어있거든요. 조금 아쉽긴 해요. 원래 비트는 6개를 달 수 있어요. 조인트도 전신에 6개가 있는데 비트가 두 개밖에 없다? 지금 아직 발매를 안 했다? 자꾸 한국에 지쿠악스 발매를 안 한다? 요거 두 가지 빼고는 제가 단점을 찾기가 좀 힘듭니다. 무장 같은 경우에도 일반 건담이 좀 생각나는 듯한 무장을 가지고 있고 실드 연방 마크 위에 교묘하게 <laughs> 지온 마크가 붙어있는 거 취향 저격입니다. 그리고 사출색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샤아자쿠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 소세지 색깔 상당히 돋보입니다. 가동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. 뭐 지쿠악스 시리즈가 다 그런데 가동이 상당히 용이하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. 작은 스티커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제가 거의 안 붙였어요. 거의 안 붙였지만 이왕이면 붙여주면 훨씬 더 디테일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. 다만 너무 작기 때문에 좀 잘 안 보여요. 붙여도 이게 붙였나 잘 모를 것 같습니다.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제일 놀란 거는 눈 쪽에 오돌도돌한 그물 같은 무늬가 실제로 사출도 돼 있더라고요. 스티커에만 구현이 돼 있나 했었는데 사출돼 있는 거 보니까 디테일에는 정말 엄청나게 신경을 썼구나 하는 것도 느껴집니다. 건담 해머 같은 경우에는 RG 2.0 퍼스트용 프리미엄 반다이로 나왔었죠. 해머 사슬을 그대로 줘가지고 그 부분도 좀 신경 많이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비트가 4개 더 있었으면 때가 쏙 비트가 가능했을 텐데 2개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는 때가 좀 덜 쏙 비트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붉은 건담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뉴타입을 가진 지름길입니다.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!